저는 경쟁 이기, 이기든 지든 상관 안 해요. 오히려
아니 저는 전 상관해요. 네.
<laughs> 드가 드가 저는 이런 건 쫄지 않아요.
우리 타격대 맞을까?
사리고 있고 이제 들어가고 나이스 잘 들어갔어요. 다 같이 지금 으 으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의 맹생.
아 킬하지 마세요.
<laughs> 제가 헤븐에 연막치고 무지성 텔 한번 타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. 오.
어 뒤에서 레인 레이저 올 것 같은데? 맞구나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니 몇 킬이지? 아, 사 킬! 어우, 삼 킬, 삼 킬밖에 차이 안 나요 우리.
저들의 죄를 심판할 차례야.
아 제가 죽으면 움직여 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럴까요? 그러면 제가 마하님 뒤에 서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 진짜요?
<laughs>
어 헤븐 나왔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!
아 피같이.
와, 꼴등 K, 케이디에이 삼칠이임, 삼칠이.
이거 일부러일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, 일부러인가?
사실 사실 잘하는데.
와, 이렇게 티를 내네.
그니까 어? 저 늦었어요. 어떻게 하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아까워.
그 개발자가 어디만 쓴다는 설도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.
진짜로.
아유, 이럴 줄 알았다.
먼저 가세요.
아, 이게. <laughs> 아, 이게.
다행히.
와, 우리 일 킬밖에 차이 안 나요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왜요?
소바까지 나갔어요.
수비니까. 소바 나갔.
<laughs>
설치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뒤로 온다. 아니네. 샷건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여기로 갔다. 간단 간단.
뭐야? 헐.
간단 간단.
에이.
뭐 요 정도?
아니, 아니 맞냐고?
<laughs> 어때요? 잘했죠?
자연의 힘.
설렜어요. 아.
<laughs> 살짝 설렜었나?
얘네들 긴장했어요 지금.
그러니까요.
삐 조심하세요.
어우, 무지성 저지맨.
사이트 안에 하나랑 호카 하나 있어요. 제트는 모르겠 셋.
알았어요.
오우, 큰일 날 뻔스.
다 있어요 그냥. <gasps> 어 욕할 뻔했어.
아하이. <laughs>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<laughs> 아 이걸 또 살리네? 저는 화를 참을 수가 없어요.
적군이 한 명.
심리적 가심을 해 가지고 까비.
무결점 플레이.
잘하죠? 봤죠?
완전요. 마사킬 뭐야.
<laughs> 한심하군. 아, 마니 이거 저 안 봐주셔도 되는데 킬 더 해셔, 더 하셔도 돼요. <laughs> 상대 제트도 나갔어요.
아 맞네요.
<laughs> 탈주 파티 뭐야?
한 명만 더 나갔으면 좋겠다.
그니까요. 고마워요, 도둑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 금방 가요. 금방 가요.
폭탄 받아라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안돼. <laughs> 칼 맞았어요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으, 좋아요.
어. 어떡하죠?
아, 헤라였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베.
적군이 공격팀 승리.
여기 안에 있네.
<laughs>
상칠님 삼십 킬이나 해주셨는데.
음, <laughs> 저는 점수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요.
저
그냥 마하님이 져가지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을 수가 없어요.
진짜 짜증나.
<laughs>
저 그래도 십칠 점밖에 안 까였어요. 다행이다.
져가지고 골드 못 가면 어떡하지 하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아요.
아 진짜 언제냐고요.
<laughs>
아 이거는.
아, 두동님.
미션 성공.
그러면 저는 내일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. 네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오겠습니다. 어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잘 있어요. 출발.
대박.